암사동과 고덕 일동을 지역구로 하는 서울시의회 시의원 김혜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네, 아, 마이크가 자꾸 잘 안 나오는데 마이크가
너무 멀어서 그래요. 가까이서 하세요.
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요. 우리 국민의힘엔 청년위원회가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친구들이 우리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국민의힘을, 지-, 국민의힘을 지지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길거리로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실 준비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주자로 강, 아, 아, 아. 네, 첫 번째 주자로 강동구 암사동 토박이인 김건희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영업을 하고 있으며 저는 현재 강동에 살고 있는 평범한 청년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강동 주민 여러분들과 강동의 발전에 대해서 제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명일역 사거리에 있는데요. 예, 제가 지금 오는 동안에도 보니까 명일동은 언제 봐도 정말 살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교육의 중심이자 언제나 살기 좋은 명일동. 그리고 명일동은 여러분들 당연히 아시다시피 정말 유명한 거대한 큰 학원가가 있습니다. 이 학원가가 서울 시내에서 대치동, 목동, 중계동에 이어 네 번째로 큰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규모가 대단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예로부터 명일동은 강동구에서 주거의 중심이자 또한 학군의 중심으로 많은 주민 여러분들께 주거와 학군에 만족을 드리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날씨가 또 굉장히 더운데요. 요즘 이렇게 뜨겁게 달아오르는 날씨처럼 강동의 발전 속도도 그 어느 때보다 정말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정말 좋은 호재가 있는데 많은 강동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고덕 비즈밸리, 예, 고덕 비즈밸리 이천이십사 년까지 마흔한 개의 기업들이 들어옵니다. 마흔한 개의 기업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올해에만 무려 열두 개의 기업들이 입주가 확정이 되었는데요. 이 기업들이 보다 강동에 더 유동성을 이끌어내어 많은 인구 유동과 그리고 많은 수익을 창출해내서 강동구의 큰 발전을 이끌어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케아도 들어옵니다. 아, 예, 당연히 저도 좋아하는데요. 저도 빨리 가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호재가 있는데 말씀드린 고덕 비즈밸리 이거의 인프라를 더욱 더해줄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지금 성공적으로 공사에 착공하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지하철 팔 호선 이것이 연장이 돼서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팔 호선에 이어서 지하철 구 호선, 이 지하철 구 호선도 지금 연장에 성공해서 공사 무사히 추진 중인데요. 이 지하철 구 호선이 연장이 되면 여러분 고덕에서 강남까지 환승 없이 다이렉트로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정말 주민분들을 위해서 정말 편리하게 변화가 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추가로 호재를 기다리고 있는 소식들은 강동구가 앞으로 동부 수도권의 중심이 되기에 필요한 인프라인 지티엑스 D 노선이 강동 경유, 그리고 많은 주민분들께 편리함을 더욱더 주실 수 있는 지하철 오 호선의 직결화, 그리고 더욱더 개발에 추진 중인 암사 역사공원의 사업화 등 여러 가지 강동의 발전, 또 이런 여러 가지 좋은 호재가 앞으로 좋은 소식으로 이제 주민분들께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동구가 이제 앞으로는 더 이상 주거와 환경뿐만이 아닌 인프라까지 더욱 확충되어 강동구가 이제 주민 여러분들께 더 이상 살기 좋은 뿐, 곳뿐만이 아닌 경제와 교통의 중심지가 되어 앞으로도 서울시 내에서도 강남 사 구에 어울리는 정말 언제나 발전하고 언제나 빛나는 강동구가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언제나 강동구의 개발과 좋은 소식이 있기를 저 역시 강동구의 주민으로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나라 역사에 굉장히 가슴 아픈 날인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입니다. 저 역시 개인적으로 과거 북한군을 상대로 나라를 지켜내셨던 영웅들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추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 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주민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동의 발전을 기, 기원해 주신 김건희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최우성 씨의 어, 지금 굉장히 핫 이슈입니다. 어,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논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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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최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십여 년 전에 뇌성성 구멍 타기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광우병 오염, 광우병 선동의 대표적인 선동 구호가 뇌성성 구멍 타기입니다. 그런데 왜 미국인들은 자기, 미국인들은 자기 국가에서 생산되는 소들을 왜 맛있게 먹었습니까? 그 시대에도 이번 후쿠시마 오염수 논란도 똑같습니다. 후쿠시마는 일본의 동쪽에 방류를 하기 때문에 미국에 가장 먼저 도착합니다. 그런데 왜 미국인들이 반대를 안 하고 미국 정부가 승인하는 것입니까? 우리들은 압니다. 미국들은 자국의 이익을 해치는 사람들을 그 누구보다도 강력하게 응징하는 국가입니다. 그런 국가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는 사실상 과학에 근거하지 않고 사실에 근거하지 않는 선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선동에 일부 넘어간 사람들이 천일염을 사고 있는데 이 천일염은 어, 중국의 오염수 때문에 훨씬 더 더럽습니다. 중국의 오염수는 후쿠시마 오염수에 비해서 그 더러움의 농도가 이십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천일염을 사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천팔 년 광우병 선동에서 벗어나서 제대로 과학에 입각하고 사실에 입각해서 정치 선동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후쿠시마 선동에 넘어가지 않고 합리적인 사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속 시원하세요? 네, 엄청 시원시원하게 말씀해주신 최효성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덥고 지금 삼십 도가 넘어가는 날씨에도 이렇게 자리 지켜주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연사로 우리 이정준 씨가 우리나라가 어, 현재 어, 음, 뭐랄까요, 굴종외교를 했다는 것에 대해 굉장히 마음이 아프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학교에 재학 중인 평범한 청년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정파를 떠나 지난 유월 팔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싱하이밍 주중대사의 회동을 뉴스로 보고 분노하지 않을 수 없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laughs> 싱하이밍 주중대사는 준비된 원고를 낭독하면서 일각에서는 미국이 승리할 것이고 중국이 패배할 것이라고 배팅을 하고 있는데 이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라며 단언할 수 있는 것은 나중에 반드시 후회할 것이라며 한중관계 악화 책임은 중국에 있지 않고 우리나라에 있으며 대중무역적자도 탈중국화 추진을 시도한 것이 더욱 중요한 원인이라며 어, 대한민국 정부를 향해 외조, 외교적 도발을 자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주중대사의 이러한 발언은 우리 대한민국을 우습게 보고 있고 보복하겠다는 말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어떻게 한 나라의 대사가 주재국을 향해 이렇게 오만방자하고 무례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싱하이밍 주중대사는 상호 존중과 우호 증진, 공동 이익의 추구인 한중관계의 대원칙을 무시한 채 다른 나라의 내정에 개입해서는 아니 될 의미인 비엔나 협약을 정면으로 무시하고 위반한 극단적인 외교적 내, 내정 간섭을 저질렀습니다. 여러분들이 봐서 아시겠지만 중국은 세계 곳곳에서 홍콩, 신장 위구르 인권 탄압, 무력 시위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만을 향한 무력 시위, 그리고 북한에서 중국으로 목숨을 걸고 넘어온 한민족인 탈북민들을 강제 북송하는 데 일조하는 등 반인륜적이며 무례하고 폭력적인 행태를 보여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외교적으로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더 심하고 도를 넘는 추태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재밌는 것은 싱하이밍 중국 대사는 회동 자리를 빌려 시진핑을 우상화하는 발언을 하며 중국 국민은 일치 단결해서 시진핑 주석의 지도하에 위대한 중국몽을 진행한다는 결심을 한국인들은 잘 모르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하면서 시진핑 주석 지도하에 중국몽이란 위대한 꿈을 한결같이 이루려는 확고한 의지를 모르면 그저 탁상 공론일 뿐이라는 얘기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뉴스로 보면서 정말 지루하기 짝이 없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공산주의 독재자 시진핑 지도하에 중국몽이란 위대한 꿈을 한결같이 이루려는 확고한 의지를 함께 알아야 하는 것인지 어, 한 국민으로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우리 대한민국에서 공산주의 국가이자 자기 나라 독재자에 대한 저급하고 유치한 아첨을 다른 나라 사람들 앞에서 태연히 말하는 중국 대사의 태도도 참으로 놀랍지만 대체 이재명 대표는 대한민국 제일 야당 대표로서 어, 이걸 그냥 어떻게 중국 관리 옆에서 공손하게 앉아서 듣고만 있을 수 있는 것인지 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앵무새처럼 민생 민생 국익 국익 외치지만 실상은 민생과 국익엔 전혀 관심이 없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대한민국 제일 야당의 자격이 있는, 있기나 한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주중대사와 시진핑 우상화의 들러리로 전락해버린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민주당 안에서도 부적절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부끄럽고 딱하기 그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공산당의 일당 독재에다 인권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 없고 한 명의 종신집권을 추구하고 있는 저 현재 진행형인 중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우리나라의 중국 편을 들라고 위협하고 겁박하는 것은 어, 가장 큰 폭력 그 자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로 한중간 협력하자는 말을 회동에서 주로 했습니다. 오염수 방류 문제로 나라가 혼란스러운 이, 이 시기에 여야 가릴 것 없이 힘을 합쳐 갈등을 봉합해야 하는 생각은 전혀 없고 중국 관저까지 찾아간 것도 모자라 오염수 문제를 정치적으로 키워 과학적 사실에 근거한 팩트를 무시하고 괴담 선동에 도움이 됐다고 판단하면서 기뻐한 것이 아닐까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저 상대편을 공격하는 데 보탬이 된다면 우리 국격이 무너지는 건 안중에도 없이 중국 국장급 관리에게 훈계를 듣고 협박을 당해도 감수할 만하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라면서 한국도 작은 나라지만 중국의 꿈에 함께할 것이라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뜻을 같이 하는 것인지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 더불어민주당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실종해버린 자신들의 지위에 대한 최소한의 책임감과 양심, 그리고 국민의 대표라는 생각은 대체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까? 국익과 국민의 행복을 위한 국리민복은 이제 저리 가라이고 이렇게 국격이 손상되면서까지 국민들을 선동하고 정치적 갈등을 조장하고 싶으신 겁니까? 회동에서 어떻게 중국 대사가 우리 편 안 들면 재미없다고 협박을 하고 있는데 그저 듣고만 있고 침묵하며 중국 대사의 말 같지 않은 말에 일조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이 어딜 봐서 이재명 대표가 회동 이후 인터뷰에서 말했던 한중 관계를 개선하고 대한민국 국익을 지켜내기 위해서 공동 협조할 방향들을 찾아내는 중요한 일인 것입니까? 이것은 국가에 심각한 해를 입히는 반국가적 행위입니다. 유월 팔일 이재명 당대표의 언행과 행동은 한국 역사에 길이길이 남을 잘못과 추태로 기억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연사까지 들어보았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주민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도 저출생이라든지 너무 갈라치기 된 남녀 이 문제, 여러 가지 대한민국을 오염시키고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안 보인다. 대한민국이 과연 언제까지 존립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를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꿰뚫어 보시고 어, 정확한 판단을 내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앞으로 우리 강동의 발전, 앞으로 팔 호선도 별내선이 개통될 거고요. 구 호선도 공사가 착수되었습니다. 또 고덕비즈밸리가 곧 있으면 완성이 됩니다. 앞으로 강동이 발전할 일만 남았습니다. 더 열심히 해서 우리 강동 더 살기 좋은 동네 만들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